안녕하세요. 초등학교에서 일하고 있는 미술치료사입니다. 네, 저는 초등학교 소속으로 근무하고 있어요. 요즘은 초, 중, 고등학교에 교육부 위 프로젝트의 일부로 위클래스라는 게 있거든요. 예전과 비교하자면 양호실, 보건실과 비슷한 느낌의 상담실이에요. 몸이 아프면 보건실을 가는 것처럼 마음이 불편하면 상담실을 찾아올 수 있어요. 거기서 일하는 상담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미술치료가 전공인데 미술치료라는 건 보통 장애가 있거나 아이들이거나 그러면 언어로 상담을 하는데 제한이 있으니까 보완 대체 의사소통이라는 걸 해요. 언어 대신에 다른 대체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 중에 저는 미술을 주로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초등학교 소속이지만 다른 학교에서 특별한 상황에 처한 아이들이 미술치료가 필요하다 판단이 들면 그쪽으로 파견을 나가기도 해요. 그래서 요즘은 중고등학교의 위클래스도 다니고 있고 간혹 미술치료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미술을 계속 접하다 보니까 미술 관련된 전공을 생각하게 됐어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그림을 계속 그렸었고 중학교도 어쩌다 보니 예술계 특수학교를 들어가게 됐어요. 고등학교는 일반계 고등학교를 가긴 했는데 미술은 계속 좋아했었거든요. 그리고 엄마가 아동학을 전공하셨고 상담 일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엄마도 그런 분야에 대해서 잘 알고 계셨는데 언젠간 저보고 미술치료라는 게 있대, 찾아봐 이러셨어요. 그래서 찾아봤는데 너무 재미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미술치료를 전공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미술치료 찾아봤을 때 그게 어떤 분야고 어떤 이론을 근간으로 하고 그걸 배워서 어떻게 써먹고 그런 건 전혀 몰랐어요. 대신에 간단히 인터넷만 검색해봐도 알 수 있는 게 어떤 그림을 그려내면 그 그림을 읽어내고 예측을 하거나 가정을 해보거나 그런 것들이 흥미로웠어요. 너무 어릴 때부터 그림을 그려왔어서 더 이상 그림을 그리는 데에는 흥미를 느끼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림을 가지고 심리를 들여다본다거나 이야기를 만들어낸다는 게 흥미롭고 재미있어 보였어요.
제일 처음 미술을 접했던 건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였는데 여름방학 때 수업을 신청해서 듣는 게 있었거든요. 뭐 컴퓨터 수업, 미술 수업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미술 수업을 체크해서 냈었어요. 네, 거기서 제 첫 번째 미술 선생님을 만났죠. 네, 거기 선생님께서 저보고 그림을 잘 그린다고 자기 학원에 와서 <laughs> 돈 안 받을 테니까 그냥 그림 그리라고 하셨어요. 그러다가 선생님이 하시는 어떤 프로젝트에 저희 엄마가 도움을 주시게 됐었는데 엄마가 학원에 있으니까 저도 엄마 일이 끝날 때까지 밤 열 시까지 그림을 계속 그렸거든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 계속 그렇게 학원에서 그림만 그리다가 육 학년 때 방황을 조금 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담임 선생님이 예원학교라는 데가 있는데 하시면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급하게 준비하고 들어가게 됐어요. 보통은 입시를 준비하고 들어가는 학교인데 저는 조금 특이하게 합격이 됐어요. 이런 학생이 여기에서 무엇을 해낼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셨던 것 같아요. 그렇게 예중을 들어가서 저는 입시라는 단어를 거기에서 처음 들었고 입시라는 걸 준비해 본 적은 없으니까 모르는 게 많았어요. 터치, 원근감 이런 것도 몰랐고 한 번은 사과를 그리라고 해서 저는 사과를 있는 그대로 그렸거든요. 그런데 저처럼 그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림자도 넣어야 되고 반사광도 넣어야 된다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림자가 뭔지는 알겠는데 그림자가 안 보이고 반사광은 도대체 뭐냐고 그러면서 계속 질문하고 그랬어요. 어떤 분들은 내담자의 감정에 영향을 받아서 역전이 되는 것을 힘들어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것보다는 내가 이걸 해야만 한다는 생각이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이 공부를 재미있어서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시간을 보내야 하거든요. 물론 일이라는 게 다 그렇겠지만 이 직업 특성상 내가 이 사람을 다치지 않도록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줘야 하는데 내담자마다 어느 정도 깊이로 이야기를 풀어나갈지 혹은 어떤 방향으로 풀어나갈지 그런 부분들이 부족하면 계속 배우고 훈련해야 돼요. 그렇게 남을 위해서 끝없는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현장 경험을 쌓기 위해서 봉사를 다니거든요. 봉사를 다니면서 내가 배운 걸 최선을 다해서 엄청 베풀어야지 이런 대단한 생각을 하고 가는데 막상 활동을 하면서는 그 짧은 시간 동안 엄청난 좌절을 경험해요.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해서 왔는데 아무것도 못 해내는 기분이 들면서 이 안에서 내 역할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또 다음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으니까 이번엔 내가 어떤 걸 느낄 수 있을까? 전과는 좀 다르지 않을까? 막 이러면서 또 기대를 하고 가요. 그런데 막상 가서는 다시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그런 식으로 좌절이 반복되기도 해요. 제가 엄청 큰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어요. 제가 한 일 년 전에 어떤 교수님 수업을 들었는데 아이를 바라볼 때 아이를 향해서 코랑 발가락이 똑같은 방향에 있어야 된대요. 딴 생각하면서 보는 척 하지 말고 오롯이 그 아이에게 관심을 쏟아야 한다는 거예요. 상담을 하면 애들은 사십 분, 청소년 성인은 오십 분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시간 동안 어떤 사람이든 부모도 그 아이에게 온전히 집중하는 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엄청 충격 먹었었어요. 사실 저 딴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해왔다는 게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때 그렇게 충격을 먹고 나서부터는 이제는 자세를 항상 아이 쪽으로 유지하고 자연스럽게 조금 딴 생각이 들더라도 아이들이 저한테 이야기하듯이 저도 이야기를 꺼내고 그래요. 제가 일 년 전부터 이전과 다르게 기분이 엄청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뭔가 해방된 기분이 들기도 하고 그런 좋은 기분이 올 한 해 동안 유지가 잘 되었었어요. 그런데 최근 한 달간 여러 가지 일들이 겹치면서 조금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하더니 앞으로가 막막해 보였거든요. 그랬는데 요 며칠 동안에 중요한 일들이 하나둘씩 해결되면서 다시 마음이 회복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힘들어했던 기간을 버텨내는데 에너지를 썼다면 앞으로는 기분을 좋게 하는데 에너지를 쓰고 싶어요. 이런 기분 좋은 마음을 유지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재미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길 바랄게요.